서울 올림픽공원 엑스포 돔에는 한여름 밤의 열기보다 더 뜨거운 숨결이 가득했다. 매표소를 통과해 들어오는 순간부터 팬들은 저마다 휴대폰 플래시를 켜고 붉은빛 파도 타기를 연습했고, 거리 곳곳에서는 임시 설치된 포토월 앞에서 오늘만큼은 울어도 되는 날이라는 문구가 새겨진 슬로건 배너를 품에 안고 기념사진을 찍었다. 데뷔 십이 년 차. 하지만 여전히 무대 위에선 초심자라고 자신을 낮추는 가수 박지현의 앙코르 콘서트 그대라는 선물, 다시 부르다가 시작되기 직전의 풍경이었다. 관객석을 삼백육십 도로 에워싼 라이팅바가 천천히 숨을 쉬듯 밝아지고 programmable 엘이디 드론이 공중회전하며 하트 모양을 그려 내자 기대와 긴장이 한꺼번에 솟구쳐 올랐다. 첫 곡은 별이 된 밤이었다. 이전 투어에서는 늘 세 번째쯤 불렀던 곡이었지만 이번에는 과감히 오프닝으로 배치했다. 관객을 환영하는 인사 대신 음악으로 직접 어서 오세요를 속삭이겠다는 기획 의도였다. 그리고 예상은 적중했다. 박지현의 낮고 진득한 호흡이 전주를 뚫고 나오자 객석이 일제히 웅성거리다가 여덟 마디쯤 지나 갑작스러운 드럼 브레이크와 함께 폭발적인 함성이 터졌다. 거대한 돔을 뒤덮은 음압은 마치 바다 깊숙이 가라앉았다. 다시 솟구치는 조수처럼 관객의 심장을 동시다발적으로 조여왔다. 그는 이 숫자와 소리를 모두 품기 위해 몸을 최대한 이완한 채 마치 거대한 파이프오르간처럼 울림통을 열어젖혔다. 하지만 그날의 진짜 드라마는 두 번째 세트가 끝난 뒤 벌어졌다. 편곡진이 빈 의자를 애드리브 재즈풍 엔딩으로 마무리하고 조명이 잠시 암전된 사이 무대 정면 스크린에는 Time for Gift라는 흰 글씨가 등장했다. 그리고 낯익은 기타 아르페지오가 흘러나왔다. 팬들이 힐링 삼부작이라고 부르는 자작곡 시리즈 중 마지막 곡 그대라는 선물이었다. 박지현이 기타를 어깨에 둘러맨 채 홀로 무대 중앙에 앉자 그의 표정은 순간적으로 스물두 살 신인 시절로 되돌아간 듯 보였다. 관객석 곳곳에서 숨죽인 기침 소리조차 들릴 정도로 적막이 감돌았다. 노래가 삼 절 후렴에 접어들 무렵 그는 예고 없이 연주를 멈췄다. 공간을 가득 채우던 기타의 공명도, 백업 스트링의 배음도 한순간 칼로 자르듯 끊겼다. 그리고 약 삼 초간 정적. 그 정적 속에서 관객들은 엘이디 팔찌의 미약한 불빛만 쳐다본 채 호흡을 삼켰다. 드넓은 돔 위 천장의 냉기와 방금까지 울리던 저음의 잔향이 교차하며 한기와 전율이 뒤섞였다. 박지현은 마이크를 가슴께로 끌어당기며 짧게 숨을 들이쉬었다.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 한마디의 파동이 스피커를 통과해 객석으로 흘러간 순간 무대 아래 첫 줄 중앙석에서 한 남성이 갑자기 고개를 떨구었다. 무대 조명감독은 기지처럼 그 모습을 즉시 파악해 스포트라이트 한 줄기를 남성에게 비췄다. 거대한 스크린 두 대가 그의 얼굴을 클로즈업으로 띄웠다. 주름 깊은 눈가는 촉촉이 젖어 있었고 떨리는 입술은 괜찮다는 듯 미세하게 웃음을 그렸지만 눈동자는 이미 만감이 교차하듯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가수의 친부, 박지현 씨였다. 관객들은 그 표정을 스크린으로 확인하자마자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웅성거림을 멈추었다. 돔 한가운데가 진공 상태가 된 듯 사람들의 숨소리까지 빨려나간 듯 고요했다. 박지현은 다시 호흡을 가다듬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초등학교 때 제가 매일 울면서 집에 돌아와도 아버지는 아무것도 묻지 않고 노래방 리모컨을 주셨어요. 노래로 내 마음을 들려줘라고 하셨죠. 그게 제게는 도피처였고 또 학교에 나갈 수 있는 숨구멍이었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제 노래가 아버지의 용기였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버지, 저 이제 조금 자랐나요? 그 순간 스크린 속 아버지는 고개를 숙이며 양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화면에는 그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는 장면이 확대됐다. 카메라는 줌을 당겨 눈물방울이 번져가는 순간까지 잡아냈고 관객 중 일부는 스카프나 마스크로 입을 막은 채 소리를 삼켰다. 몇몇은 이미 눈가를 훔쳤다. 빛과 그림자가 교차하는 거대한 돔 안에서 한 남자의 눈물이 수만 개의 엘이디 조명보다 강력한 스포트라이트가 되어버린 장면이었다. 박지현은 기타를 다시 잡았다. 이번에는 피크를 사용하지 않고 맨손으로 현을 튕겼다. 풍부한 배음 대신 부드럽고 거친 질감의 음이 돔 안을 가득 메웠다. 아버지, 이제 제가 아버지의 자랑이 되고 싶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누군가의 자랑이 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러곤 마지막 두 마디를 떨리는 목으로 불렀다. 힘이 모자라 고음이 살짝 흔들리는 순간 관객석에서 자발적인 떼창이 시작됐다. 그대라는 선물의 후렴을 수만 명이 함께 불렀고 그 합창이 끝나자 시스템은 일부러 음악을 끊었다. 마치 모든 소리를 비워둔 뒤 박지현 씨의 울음 섞인 박수 소리 하나를 세상에서 가장 또렷한 효과음처럼 들려주기 위해서였다. 무대는 그렇게 끝나지 않았다. 앙코르 곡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밴드마스터는 즉석에서 setlist를 변경했다.
원래는 팬서비스용 댄스 트롯 메들리가 예정돼 있었으나 현장의 분위기를 이어가기 위해 미발매 발라드 어깨 위의 별을 삽입했다. 곡이 시작되는 동안 조명팀은 스포트라이트 대신 별빛 패턴의 레이저를 무대 위에 쏘아 올렸고, 스크린은 박지현의 아버지와 어린 시절 그를 업은 채 한강 둔치를 거닐던 사진으로 슬라이드쇼를 바꿨다. 사진이 넘어갈 때마다 관객석에서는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이어졌다. 콘서트 종료 직후 백스테이지에서는 더욱 벅찬 장면이 연출됐다. 스태프들 사이로 박지현이 무거운 기타 케이스를 들고 나왔고 맞은편에서 박재현 씨가 조심히 다가왔다. 둘은 눈이 마주치자마자 별다른 말 없이 서로를 와락 끌어안았다. 몇 초간 침묵이 흘렀지만 그 안에는 삼십 년간 주고받은 묵언의 위로와 감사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다. 스태프 일부는 헤드셋을 벗고 눈가를 훔쳤고 메이크업팀은 뒤돌아서 칫솔처럼 생긴 블렌딩 브러쉬로 눈물을 털어냈다. 이 장면은 곧바로 메이킹 다큐팀의 고화질 카메라에 담겨 콘서트 에필로그 영상으로 편집됐다. 새벽 세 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십이 분짜리 클립은 업로드 한 시간 만에 조회수 오십만을 넘겼고 우리가 방금 본 게 사랑의 실체라는 댓글이 상단에 고정됐다. 국내 최대 포털 실검 일 위 키워드는 박지현 눈물, 이 위는 박지현 아버지 편지가 차지했다. 에스엔에스 반응은 더 뜨거웠다. 팬 전용 커뮤니티 지현별에는 오늘만은 우리 모두 아버지였다는 게시물이 수백 건 올라왔고 아빠에게 쓰는 댓글 챌린지라는 해시태그가 생성되어 스물네 시간 동안 무려 십이만 개의 게시물이 쏟아졌다. 누군가는 그날 그 자리에서 울지 않은 사람이 있었을까라며 또 다른 이는 내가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본 게 언제였더라라는 반성을 남겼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글은 중학생 팬이 작성한 짧은 메시지였다. 아빠, 나도 언젠가는 당신의 무대가 되고 싶어. 이 글은 하루 만에 삼만 개 이상의 공감을 받으며 상단을 지켰다. 심리학자들도 움직였다. 방송 직후 인터뷰를 요청받은 가족 트라우마 전문가 김시은 박사는 자녀가 부모에게 공개적으로 감사와 존중을 표현할 때 부모는 자신이 지나온 시간을 의미 있게 재구성하게 된다. 이 과정에서 눈물이 해방의 통로가 되고 양쪽 모두 심리적 재탄생을 경험한다고 해석했다. 언론은 이를 합창으로 완성된 가족 세로토닌이라 명명했고 모 신문은 사설에서 어쩌면 한국 대중음악계가 그동안 간과해온 관계 서사가 박지현 무대를 통해 비로소 재조명되고 있다는 평가를 내렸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팬들은 공연 직후 부모님과 함께 듣는 박지현 콘서트라는 프로젝트를 자발적으로 기획했다. 티켓 한 장을 구매하면 동일 가격으로 부모 또는 보호자 좌석을 추가로 예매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건이었다. 기획사는 당초 재정 부담을 우려했으나 대규모 협찬사가 나타나며 프로젝트는 순식간에 현실화됐다. 아이스크림 브랜드 스위티콘과 대형 서점 체인이 공동 스폰서를 자처했고 책 한 권, 아이스크림 한 컵, 그리고 노래 한 곡이라는 슬로건 아래 특별 패키지 티켓이 출시됐다. 오후 한 시에 예매를 열자마자 서버는 칠 분 만에 마비되었고 예매처는 긴급 공지로 대기 인원 육만 명 돌파라는 메시지를 띄웠다. 한편 방송국 리포터가 어렵사리 잡아낸 공연 후 아버지 인터뷰는 단 세 문장으로 모든 이들을 울렸다. 저 아이가 학교에서 힘들어하던 시절, 저는 아무 도움도 못 줬습니다. 그래서 노래라도 마음껏 부르게 해주자고 다짐했죠. 그런데 오늘 그 노래가 이렇게 많은 사람을 울리네요. 이제는 제가 고맙다고 말해야 할 차례입니다. 이 말이 전해지자 수많은 네티즌이 부모라는 단어가 이렇게 따뜻했나라며 심야 에스엔에스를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조금 뒤늦게 알려진 뒷이야기도 있었다. 공연 며칠 전, 박지현은 아버지 몰래 영상 편지를 촬영했다. 스태프들이 공연 중 엘이디에 띄우자는 제안을 했지만 그는 끝내 거절했다. 아버지는 손편지를 더 좋아하실 거예요. 카메라보다 종이가 더 따뜻하니까요. 그래서 무대 뒤편에는 조용히 에이포 용지 세 장 분량의 손편지가 준비되어 있었다. 공연을 마치고 백스테이지에서 안긴 뒤 그는 주머니에서 편지를 꺼내 아버지 손에 쥐어주었다. 편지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됐다고 한다. 아버지, 제가 노래를 부르기 전에 들은 첫 음계는 당신 심장 박동이었습니다. 그날 밤을 기점으로 가수 박지현은 단순한 보컬리스트에서 관객 큐레이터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었다. 그는 노래를 통해 팬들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말을 통해 가족의 침묵을 해체했다. 공연이 끝난 뒤 다수의 음악 평론가는 이번 무대를 이천이십 년대 한국 대중음악이 발견한 가장 인간적인 서사라 불렀다. 공연장 주변 소상공인 매출도 덩달아 급증했다. 돔 앞 푸드트럭 거리에서 판매한 총각김치 핫도그는 육천 개가 완판되었고 인근 호텔은 눈물 세척 서비스라며 얼음팩과 티슈를 제공하는 패키지 상품을 내놓아 예약률 백십 퍼센트를 기록했다. 콘서트 다음 날 박지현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딱 한 장의 사진만을 올렸다. 아버지와 나란히 앉아 빈 공연장을 바라보는 뒷모습.
캡션은 오늘이 시작입니다라는 한 문장이 전부였다. 그러나 그 문장이 던진 파동은 길었다. 팬들은 누군가의 어깨가 되어주는 노래라는 해시태그를 달아 자신의 부모와 나눈 메시지를 공개했고, 일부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감사 편지 쓰기 숙제를 자발적으로 내주었다. 교육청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세대 공감 음악회라는 이름으로 청소년, 학부모, 합동 공연 프로그램을 파일럿으로 추진 중이다. 그리고 일주일 뒤 박지현 측은 어깨 위의 별 전국 투어를 발표했다. 이번에는 공연장마다 부모 좌석존을 따로 마련하고 부모가 자녀에게 혹은 자녀가 부모에게 직접 편지를 낭독할 수 있는 미니 오픈마이크 코너를 구성한다는 계획이다. 제작사는 공연장을 콘서트홀 그 이상의 ritual 공간으로 바꾸겠다고 선언했고, 문화계는 힐링 경험 경제의 확장판이라며 주목했다. 이 모든 여파가 단 한순간 한 남자의 눈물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은 놀랍지만 동시에 너무도 자연스럽다. 음악은 본디 개인의 가장 내밀한 기억을 호출하는 예술이며 무대는 그 기억을 집단의 언어로 번역하는 장치이기 때문이다. 그날 서울 올림픽공원 캐스퍼돔에서 울린 박지현 씨의 눈물방울은 단지 한 가족의 사연이 아니라 세대를 관통하는 보편적 경험으로 변모했다. 그래서 관객들은 눈물을 흘리면서도 기꺼이 박수를 보냈다. 그것은 슬픔을 넘어선 환호였고 고통을 통과해 맞이한 해방의 박수였다. 공연 전문 칼럼니스트 한지훈은 후기에 이렇게 적었다. 마지막 곡이 끝나고도 관객석 상당수가 자리를 뜨지 못했다. 그들은 여전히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한 고맙다와 사랑한다를 가슴 속에서 찾고 있었을 것이다. 실제로 공연장 출구 근처에는 즉석 편지 부스가 설치되었고 관객들은 퇴장하면서 부모 혹은 자녀에게 띄우는 짧은 손편지를 적어 유리벽에 붙이고 나갔다. 다음 날 아침, 유리벽은 형형색색의 포스트잇으로 뒤덮여 하나의 거대한 인공 무지개를 이루었다. 박지현은 상업적 성공보다 관계적 치유를 우선시하겠다고 밝혔다. 그는 인터뷰에서 노래가 밥값은 못할지라도 마음값은 해야죠라고 말했고, 그 한마디마저 네티즌 사이에서 캘리그래피 포스터로 재탄생해 에스엔에스 배경화면으로 공유됐다. 우리는 종종 무대 위에서 흘린 눈물을 과장된 연출쯤으로 여기지만 그날의 눈물은 계산될 수 없는 진동수를 품고 있었다. 그것은 한 남자가 지나온 세월을 보듬고 한 아들이 세상을 향해 자기 존재 이유를 증명한 순간이었고, 동시에 수만 관객이 각자의 상처를 끌어안은 채 서로에게 건넨 침묵의 포옹이었다.